아멘. 저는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귀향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래전 일입니다. 중학생이었던 조은누리 양이요, 산에서 어머니하고 아버지하고 이렇게 야산에서 오르던 중에 실종된 사건이 한국 뉴스에 나와가지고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청주의 한 야산에서요, 올라가던 중에서 뭔가 체력적으로 좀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중간에 하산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조은누리 양이 하산하는 도중에 사라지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투입됐습니다. 오천육백 명, 한 오천칠백 명의 군인과 경찰들이 투입되어 가지고 조은누리 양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일주일째도 찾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얘기했습니다. 죽었을 것이다. 근데 여러분 아시다시피요, 십일 일째 되는 날 한 군인, 상사였습니다. 육군 상사가 수색견과 함께 이렇게 수색하는 과정 속에서 저 돌 위에 쭈그리고 앉아있는 여학생을 발견한 것입니다. 그리고 야, 네가 혹시 조은누리니까 맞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상사가 이렇게 얘기했답니다. 살아있어줘서 너무 고맙다. 여러분, 조은누리 양은요, 정신지체를 가지고 있었던 중학교 여학생이었다고 합니다. 불행 중에도 다행으로 여러분, 아, 십일 일 동안 그가 살아있었던 것입니다. 만약 사람들이요, 칠 일째 이거 죽었을 거야고 생각하고요, 수색을 중단하였다면요, 더 이상 참지 못하고요, 어, 조은누리 양은 죽었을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에도요, 한 아버지가요, 한 아들을 찾게 되어지고 만남, 재회되어지는 그런 아주 멋있는 모습이 등장하게 되어집니다. 저는 이 모습을 보면서요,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성경적으로 깨달아야 할 부분들을 오늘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누가복음 십오 장에는요, 세 가지 비유의 말씀이 등장합니다. 첫 번째가요, 잃어버린 양을 찾는 목자의 비유가 등장합니다. 두 번째는요, 열 드라크마 중에서요, 한 드라크마를 잃어버린 여인이 그 한 드라크마 때문에 노심초사하는 모습이 그려져 있는 비유가 등장합니다. 세 번째 비유가 무엇입니까? 오늘 이 탕자의 비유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비유들 세 가지가요, 공통된 그리고 음, 함축된 같은 의미와 목적을 가지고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있다라고 어떤 신학자들은 얘기합니다. 그래서 그 비유의 끝자락에 가보면은요, 그 비유에서 말하고 있는 그 내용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다고 그러는데, 백 마리의 양의 비유의 핵심은요, 누가복음 십오 장 칠 절에 기록되어 있다는 것이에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 없는 의인 아홉, 아홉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
열 드라크마를 가졌던 여인이요, 한 드라크마 때문에 노심초사하는 그 비유의 핵심도 그 끝자락에 등장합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 십 절 말씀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 기쁨이 되느니라.
아멘. 오늘 탕자의 비유에도 비유의 핵심은요, 끝자락에 등장하지요. 누가복음 십오 장 삼십이 절 말씀입니다.
이내 동생은 죽었다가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얻었기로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그렇습니다. 이 세 가지 비유의 공통된 주제는 무엇이냐? 한 영혼이요 회개하게 되어지면요 하늘나라에서요 큰 잔치가 일어난다라는 것입니다. 한 영혼의 소중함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조은누리 양이요 구조됐을 때 수많은 사람들이 환호성했습니다. 기뻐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도요 많은 사람들 중에서 일부는요 비판을 했습니다. 그 한 사람 때문에 오천칠백 명의 군인과 경찰을 투입했다는 게 말이 됩니까? 라고요 비난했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조은누리 양은 선한 여인이었습니다. 그냥 학생이었습니다. 혹여나 여러분 어떤 그 불안당 같은 사람이요, 범죄인이요, 등산객들에게 뭔가 이렇게 좋지 않은 모습을 보이고 거기서 실종됐다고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한번 가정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런 사람이 중간에 실종된 겁니다. 그런 사람을 위해서도 여러분 혹시 경찰과 군인들을 투, 투입해가지고 그 사람을 구조하겠습니까? 이렇게 질문한다면요, 어, 그런 막대한 그런 한국의 재산을 그런 불안당 같은 사람들에게 투자하면 될까 안 될까 고민될 수 있을 거라 생각되어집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뭐냐? 예수님이 이 땅에 왜 오셨다는 것입니까? 잃어버린 양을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힘들고 지치고 어려운 사람들을 치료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보면요, 죄인들의 친구가 되어지고요, 이 죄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그런데 오늘 비유를 보면요, 예수님이요 죄인들의 친구가 되어가지고 죄인들을 구원하시는 그 과정 속에서 예수님을 비난하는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야, 그 죄인들이 예수님을 맞으려고 예수님의 말씀이 힘이 있으니까 줄지어 무리를 지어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예수님이 죄인들의 집에 들어가고 먹고 마십니다. 그런 모습을 바라보면서 어떻게 예수라는 사람이, 하나님이라는 사람이 죄인들과 함께 식탁 자리에 함께 앉아서 그렇게 먹고 마실 수 있느냐고 비난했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의 이름은 바리새인과 서기관입니다. 그래서 누가는요, 오늘 비유의 세 가지를 이야기하기 전에 전제를 가지고 이야기합니다. 그 전제가 무엇이냐? 누가복음 십오 장 일, 이 절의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전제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모든 세리와 죄인들이 말씀을 들으러 가까이 나오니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수군거려 이르되 이 사람이 죄인을 영접하고 음식을 같이 먹는다 하더라.
그렇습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요, 한 영혼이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것, 죄인들이 구원받아가지고 하나님 앞에 서는 것, 그런데 관심 없습니다. 자신이 가지고 있는 자기 의가 있습니다. 율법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을 가지고요 그들을 비난하기에 급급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비유에서도요, 첫째 아들이 등장하게 되어집니다. 이 첫째 아들은요, 바리새인을 상징합니다. 둘째 아이가 잃었다가 찾게 되어집니다. 죽었다가 살아나는 역사를 경험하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여러분, 첫째 아들은요, 허랑방탕하게 살았던 그 둘째 아들이 아버지 앞에 돌아오는 것을 바라보면서요, 집에 들어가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문 밖에 서가지고요, 나는 그 죄인과 함께 할 수 없어. 아버지 어떻게 그런 사람을 받아들입니까? 라고 아버지를 도리어 비난하게 되어집니다. 바리새인을 상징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십니까? 교회 안에서 신앙생활하고 있을 때 저와 여러분들보다 신앙생활 잘 하지 못하는 사람 보면 여러분 어떠십니까? 저는요, 제 마음이 가난해질 때가 있습니다. 제가 뭔가 좀 죄를 짓거나 하나님 앞에 목회자로서 올바른 모습을 보이지 못했을 때 제 마음은 가난해집니다. 왜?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막 느껴지지가 않는 것이에요. 기도하더라도 뭔가 어둠 가운데 기도하는 것 같았습니다. 그러면 제 마음이 가난해집니다. 하나님 살려주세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아주 가난해집니다. 마치 둘째 아들의 마음을 갖게 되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어느덧 내 마음에 은혜가 회복되어지게 되면요, 내 마음에 잣대가 생기게 되어집니다. 캐논이라는 율법이 생기게 되어집니다. 저 사람 왜 이렇게 교회를 저렇게 다닐까? 저 사람은 왜 이렇게 말씀을 따라 행동하지 않을까? 왜 기도하지 않을까? 왜 예배하지 않을까? 왜 저런 일을 가지고 쓰러질까? 제 마음에 그런 비난의 마음이 막 들기 시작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저는 그런 측면에서 첫째 아들의 마음과 둘째 아들의 마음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 가운데 공존하고 있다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우리 안에 첫째 아들과 둘째 아들이 다 있다라고 저는 생각되어지는 것이지요. 여러분, 왜 구십구 마리 양이 지금 들판에 있는데 그 한 마리 때문에 그 목자는 그 한 마리를 찾으려고 헤맵니까? 어리석은 거 아닙니까? 저는 어리석다고 생각합니다. 구십구 마리는 어떻게 방치해놓고, 여러분, 한 드라크마, 열아홉 드라크마 있으면 되지 않습니까? 그 여인은 왜 이렇게 욕심이 많습니까? 아홉 드라크마면 되는데 왜 한 드라크마 잊은 거 가지고요, 밤에 등불을 켜가면서 그 한 드라크마를 찾으려고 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왜 이 아버지는요, 그렇게 첫째 아들이 그런 허랑방탕한 아들, 그거 아들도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 가문의 불명예입니다라고 얘기하면서요, 하나님 말씀대로요 조언해주는 말을 듣지도 않고 그 둘째 아들을 받아주고 있는 것입니까? 여러분, 이렇게 혹시나 여러분 비판할 수 있지 않습니까? 만약 그렇다면요, 그 목자로 비유되고 있는 예수님, 그 여인으로 비유되고 있는 예수님, 그 아버지로 비유되고 있는 예수님을 우리는 비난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탕자에서 이 비유에서 등장하고 있는 첫째 아들과 둘째 아들이 우리 마음 가운데 있다는 것을 한번 염두에 두시고 오늘 말씀을 함께 상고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우리가 이 말씀을 한번 같이 선포했으면 좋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예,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여러분, 누가복음 십오 장 십이 절 말씀에 있는 말씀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 둘째가 아버지에게 말하여 말하되 아버지여 재산 중에서 내게 돌아올 분깃을 내게 주소서 하는지라. 아버지가 그 살림을 각각 나누어 주었더니.
여러분, 둘째 아들은 참으로 무례합니다. 아버지가 지금 돌아가셨습니까? 유대 당시에는 아버지가 돌아가시면은요, 물론 그 유산을 상속받을 수 있는 권한이 있습니다. 첫째 아들에게는 삼분의 이 정도의 유산이 상속되고요, 둘째 아들은 삼분의 일이 상속될 것입니다. 하지만 아버지가 돌아가시는 것을 전제하는 것이지요. 물론 아버지가 돌아가시지 않는다 하더라도요, 유산이 이렇게 상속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유산을 상속받은 자녀들은요, 권한이 없어요. 그것을 사용하거나 누군가에게 양도하거나 매각할 권한 자체가 없습니다. 아버지가 돌아가시면은요, 매각을 하거나 뭔가 상속을 하거나 양도를 할 수 있는 그런 거리가 생기겠지요. 그런데 지금 이 둘째는요, 아버지가 돌아가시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상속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불안당 같은 존재지요. 여러분, 이와 같은 모습을 보면서 우리의 그런 연약한 죄성들을 우리는 상, 어, 떠올릴 수 있는 것이지요. 여러분, 그런데 이 둘째 아들을 대하는 아버지의 태도가 참으로 저는 묘하다고 생각합니다. 불황당 같고요, 불효자 같은 아들이요, 재산을 상속받으려고 했을 때 어떻게 보면 아버지가 살아계심에도 불구하고 재산을 이렇게 달라고 요구하는 것 자체가 맞지 않기 때문에 아버지는 몰래 재산을 이렇게 분깃을 나눠줬을 것이에요. 야, 마을 사람들이 보기 전에 몰래 나누겠다. 그리고 실제 모든 것을 허랑방탕하게 먼 나라에서 다 잃고 우리 둘째 아들이 돌아왔을 때 아버지가 저 측은히 여기고 저 먼 곳에서 아이가 돌아오는 것을 보고 먼저 아버지가 뛰어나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요, 그 아이를 품고요, 그 목에 키스를 합니다. 여러분, 무슨 행위입니까? 그 아이가 많은 사람들에게 비판과 비난을 받을까? 아, 그 아버지의 어떤 불명예스러운 아들이 돌아왔대. 아버지가 살아계심에도 불구하고 분깃을 요구한 사람이 있대. 그런데 하물며 그 모든 것을 현금화해가지고, 현금화하지 않았으면 먼 나라로 갈 수 있었겠습니까? 부동산을 받았으면 부동산을 팔았을 거예요. 현금화해가지고 먼 나라로 가가지고 허랑방탕하게. 여러분, 나이가 어리니까 미성숙하니까 자기에게 주어졌던 물질을 잘 사용하지 못하게 되어집니다. 그런 사람들 보면 먼 나라에서요, 로마의 어떤 그런 불안당 같은 사람들이 그거 보고, 야, 저거 이용해 먹어야 되겠다. 저거 좀 이렇게 등쳐 먹을 수 있겠다. 다 잃어버렸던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버지는 그가 부끄러움 당할까봐 막 뛰어가가지고 그를 안아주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그 아버지가 예수님을 상징하는 것이에요. 예수님은요, 우리가 수치스럽고 힘들고 어려움을 알매도 불구하고요, 그는요 자기를 몸을 찢어가서요 우리의 수치를 가리시기 위해서요 물과 피를 쏟으신 예수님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의 말씀입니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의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여러분, 십자가에서 여섯 시간 동안 매달려 계실 때 예수님 아무것도 걸치지 않으셨습니다. 창피한 노릇입니다. 그런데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고 십자가를 참으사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셨다. 왜 그렇습니까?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하시기 위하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여러분 아버지의 모습이 그런 것이에요. 그가 부끄러움을 당할까 봐 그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고, 아유 부자 양반, 당신 왜 그렇게 불안남 같은 아들을 감싸줘? 당신 가문에 불명예스러운 거야. 그러지 마. 그럼에도 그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고 막 뛰어가가지고 그 둘째 아들을 안아주고 있는 그 아버지의 모습, 그 아버지의 모습이 예수님의 모습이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탕자의 비유를 읽으시면서요, 그 예수님을 발견해 볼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런 아버지의 마음을 알 수 없었던 미성숙한 둘째 아들, 결국은요 먼 나라로 떠나가게 되어지지요. 허랑방탕하게 사, 살아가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그런 자에게도 하나님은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여러분, 믿는 사람이나 믿지 않는 사람이나 동일하게 햇빛은 우리에게 비춰집니다. 비도 우리에게 내리게 되어집니다. 일반적 은총이지요. 특별히 여러분, 환난은요, 그리고 이 누가복음 십오 장에 말하는 흉, 흉년은요, 하나님이 하나님 백성들을 돌아오게 하는 은혜의 방편으로 사용되기도 합니다. 여러분, 환난 앞에 사람들은요 하나님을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흉년 앞에서요 하나님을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누가복음 십오 장 십사 절 말씀했습니다.
다 없앤 후 그 나라에 크게 흉년이 들어 그가 비로소 궁핍한지라.
아멘. 모든 것들을 다 잃었습니다. 근데 엎친 데 덮친 격으로 그 나라, 먼 나라에 흉년이 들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자기가 생존할 자기가 힘들게 되어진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은 건강으로, 물질로, 관계로요 흉년을 경험하게 되어지면 겸손하게 되어지더라고요. 저도 목회를 막 미국에서 뭔가 배워나가는 그 현장의 자리에서 관계 때문에, 물질 때문에 뭔가 이렇게 막 자꾸 힘들고 지치고 어려운 일들을 경험하게 될 때 제 마음이 낮고 낮아지게 되어지고 하나님을 찾게 되어지는 것을 발견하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이 코로나 때 여러분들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이 흉년의 때가, 이 어려움의 때가 하나님을 더욱더 찾을 수 있는 기회가 되고 계십니까? 아니면 하나님께 더욱더 멀리 떠나겠다, 에라 모르겠다, 그냥 될 대로 살지, 이렇게 여러분 혹시 결심하고 계십니까? 누가복음 십오 장 십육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돼지 먹는 쥐엄 열매로 배를 채우고자 하되 주는 자가 없는지라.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 쥐엄 열매는요 면역력을 강화하는 그런 효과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흉년 때 돼지도 먹고 돼지를 기르는 사람도 먹으면서 그 흉년의 때를 이겨내는 그런 측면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돼지가 먹는 그 쥐엄 열매도요, 그 둘째 아들은 먹을 수가 없는 그 처참한 신세, 그 흉년을 맞이하고 아버지를 생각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영화 박하사탕 혹시 보셨습니까? 설경구, 나 다시 돌아갈래. 저는 그거 왜 그렇게 외치는지를 잘 몰랐어요. 보질 않았기 때문에. 근데 이 설교를 준비하는데 나 다시 돌아갈래, 내 안에 자꾸 이렇게 외치는 거예요. 그래서 무슨 주제인가 내용인가를 제가 살펴봤습니다. 설경구가 처음에 등장하자마자 나 다시 돌아갈래 하면서 그 열차에 자기 몸을 맡깁니다. 자살하는 것이지요. 그러면서 영화는 시작되집니다. 과거로 소급해 갑니다. 설경구의 인생이 어떻게 꼬이게 되어지는지를 영화는 보여주기 시작합니다. 그 한 인생이 얼마나 꼬이게 됐냐면요, 십 대 때, 이십 대 때, 삼십 대 때, 사십 대 때, 오십 대 때 각 시대마다 때마다 다양한 것을 경험하지 않습니까? 그 경험됨을 통하여서 그는 그 인생이 자꾸 꼬이게 되어집니다. 좋지 않은 그런 결정들을 통하여 그 인생이 꼬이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이십 대 때쯤인가요? 청순했던 때가 있어요. 순수했던 때가 있어요. 그게 뭐냐? 설경구가 첫사랑을 만났을 때예요. 굉장히 마음이 순수합니다. 그래서 첫사랑에게 그 박하사탕인가요? 뭐 그, 그런 걸 선물을 받, 받, 받았는지 주었는지 생각이 나지 않습니다. 그런 게 있습니다. 영화 마지막에서는 나 다시 돌아갈래 하면서 그 설경구가 자살하는데 영화는 얘기하지 않습니다. 근데 제가 생각할 때 자기 인생을 꼬이게 했던 수많은 사건들이 주마등처럼 돌아가는데 그 순수했던 때, 아, 자기가 그때 참 착했던 때가 있었지, 그때로 돌아가고 싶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건 아닐까. 그거 한번 보여드릴까요? 잠깐 보여드릴게요. 예, 됐습니다. 어. 뭐 연기가 아주 저 연기 때문에 설경구가 떴다고 저는 생각되어지는데, 여러분, 설경구는요 돌아가고 싶어도요 시간적 제약, 자기가 과거로 소급해서 돌아갈 수 없는 인간의 한계를 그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눈이 충혈되도록 돌아가고 싶어 하고 외쳤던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여러분, 성경에 보면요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여서 우리에게 찾아오신 분이 계십니다. 그분이 예수님이십니다. 우리는 언제나 두 손 들고요 그분께 돌아간다고 그러면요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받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신앙생활하면서요 넘어질 수 있습니다. 그것이 인생입니다. 넘어지고 일어났다, 넘어지고 일어났다. 어제는 성령 충만한 것 같지만 오늘은 내 안에서 성령님이 어디 간데 없이 온데간데 없이 그런 허전함을 느낄 때가 우리 신앙 아니겠습니까? 우리 인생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럴 때마다 두 손 들고 나 주님께 돌아갑니다라고 얘기하면요 하나님께서는요 우리를 마다하지 아니하시고요 우리의 옷을 싹 벗기셔가지고 그분의 옷을 입혀주시는 분, 내 손에서요 가락지도 없는 곳에 가락지를 끼워주시는 분, 누더기 같은 신발을 벗기시고 그분의 아름다운 신발을 신겨주시는 분, 살찐 송아지를 잡아가지고 그분의 잔치에 초대하시는 분이 우리 예수님 그 아버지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코로나로 지쳐있던 여러분들의 삶에서 무너진 것이 무엇입니까? 예배이십니까? 그러면 다시 돌아가셔야 됩니다. 하나님, 내가 뛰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했던 그 자리로 다시 돌아가길 싶습니다. 하나님, 내가 영혼 구원에 이제 사람 만나는 것, 대면하는 것 자체가 어려운데 비대면 시대니까 영혼 구원하는 거 없, 필요 없습니다. 지금 내가 영혼 구원하는 것 자체가 사람들에게 피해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 칠칠칠 전도가 이제 시작되어집니다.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무너졌던 영혼 구원에 열심히 회복되어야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칠칠칠 전도가 단순한 전도인 것 같지만 한번 우리 함께 동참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목자가 목원들을 독려해서요, 칠칠칠 전도 일곱 가지 전도지를 한번 뿌려주시기 바랍니다. 일하시는 분은 여호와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누가복음 십오 장 십칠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그가 다시 돌아가는 모습이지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제야 제정신이 든 그는 이렇게 중얼거렸다. 아버지 집에는 양식이 많아서 그 많은 일꾼들이 먹고도 남는데 나는 여기서 굶어 죽게 되었구나.
이게 공동번역인데, 제정신이 들었다. 흉년을 경험하게 되어지니까 이제 정신이 돌아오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세상은 돌아갈 것이 없는데 자기가 봤을 때는요, 자기를 넉넉하게 반겨줄 그 아버지가 생각나는 것입니다. 아버지의 품꾼들을 보니까 아버지의 품꾼들은 잘 먹고 잘 살던데 그런 품꾼 중에 하나라도 나를 여겨주시면 감사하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아버지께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여러분의 옆 사람들에게 이렇게 한번 <laughs> 인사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나 다시 돌아갈래. 생뚱맞은 인사입니다. 하지만요, 의미 있는 인사죠. 나 다시 돌아갈래. 첫사랑으로 다시 돌아갈래. 나 예전에 뜨거웠었는데. 저희 부모님이랑 제가 얘기하면 답답한 게 있어요. 물론 그거는 이해를 해야 돼요. 제 안에 있는 첫째 아들의 모습이죠. 맨날 얘기하면 과거 얘기만 해요. 야, 나도 그래도 예전에 이랬다. 김 목사, 나도 예전에 이랬어. 근데 그건 제가 압니다. 저희 어머니는 그 단칸방에서 그 다락에다가 그 무슨 예배당을 만들어 놓고 거기서 계속 기도하는데 어렸을 때 그 모습을 보면 이해가 안 됐어요. 근데 지금 살고 있는 그 모습 속엔 그 모습, 그 열정은 사라지셨더라고요. 먹고 살기 바쁘시다는 이야기를 맨날 하시면서 과거에 소급해서 그 얘기를 하시는데 저는 답답합니다. 하지만 인생을 살면서요, 아이를 키우면서요, 신앙생활하면서 목회를 하면서 한계를 봉착할 때마다 그 둘째 아들의 마음이 내 안에 찾아올 때마다, 아, 그러면 안 되겠구나. 내가 예전에 하나님께서 나를 반겨줬던 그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받았던 존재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그런 가운데 우리는요, 아, 누가복음 십오 장 십팔 절 지금 읽었습니까? 십구 절 말씀, 누가복음 십오 장 십구 절 말씀 한번 읽어볼게요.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나를 품꾼의 하나로 보소서 하리라 하고,
중요한 표현입니다. 여러분, 나는 하나님 앞에 용서받을 정당한 의인이야 라고 여러분 주장하시면 안 됩니다. 여기 보면 뭐랍니까? 나는 하나님 당신 아버지 앞에서 품꾼의 하나. 여기서 말하는 품꾼이라는 단어가 굉장히 유, 의미심장합니다. 미스티오스라는 그런 원어를 쓰고 있는데 품꾼 중에서도 품꾼이에요. 하인 중에서도 가장 계층이 낮은 하인을 가리켰을 때 사용했던 헬라어 단어입니다. 무엇입니까? 나는 당신 앞에 의인이라 칭함받을 수 없습니다. 용서받을 수 없는 그런 사람입니다. 그런 거 내가 인정하고 두 손 들고 아버지 앞에 나아갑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 앞에 나갈 때 그런 것입니다. 당부지고 당차게 나가는 모습이지만 여러분, 예수의 의가 아니거든요. 예수의 보혈의 피가 아니거든요. 그분의 공로가 아니거든요. 내 연약함과 내 불충이 깨끗하게 씻음받을 수 없다라는 것을 인정하고 자기의 그 수치스러운 모습을 인정하고 두 손 들고 주님 앞에 나가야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죄를 지어보신 분들은 알 것이에요. 그 처참한 심경을 말입니다. 내가 열심히 살려고 노력한다 하더라도요, 육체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 때문에 자꾸 성령을 따라가지 못하는 내 그 육체의 속성 때문에 지게 되어지는 나의 모습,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는데도 따라가지 못하는 나의 연약함, 그것을 경험해 본 사람들은 알 거예요. 그런데 희한한 특징이 있지요. 그런데도 하나님께 가고 싶은 거예요. 근데 또 며칠 있다가 또 쓰러집니다. 그런데 또 하나님께 가고 싶은 것이에요. 아, 이게 구원받은 사람들의 특징 아니겠는가? 그러면서 어느덧 우리 마음 가운데 담력이 생기게 되어지고, 그러면서 어느 순간 그 죄로부터 자유케 되어지는, 아, 그거 원것 죄를 짓고 싶지가 않습니다. 죄로 무감각해 되어지는 나를 발견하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그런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 원하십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 이십 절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그리고 살찐 송아지를 끌어다가 잡으라. 우리가 먹고 즐기자.
예, 빠진 부분들을 이십이 절을 잘 읽어드릴게요. 아버지는 종들에게 이르되 제일 좋은 옷을 내어다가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기라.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누더기와 같은 우리에게 옷을 바꿔 입히시길 원하십니다. 신분의 변화지요. 원래 구원받은 사람들은요, 화랑방탕의 삶으로 말미암아 양심이 화인받은 것처럼요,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까맣게 잊고 살아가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내가 환난이라는 흉년을 경험하고 예수 앞에 나아가는 예수님이요, 너 내 자녀였지 않냐? 자녀라는 것, 그것 듣자마자 내 눈에 눈물이 흐르기 시작합니다. 내가 자녀였지. 자녀라면 상속권이 있는 것이고 하나님의 용서함이 있는 거고 보호하심이 있는 것이고 영원히 불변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것이지. 그것을 깨닫고 다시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손가락에 여러분 가락지를 끼워주는데 그 당시 가락지는요, 인장과 같은 역할을 했습니다. 도장이었어요. 여러분, 스테그마라는 것이 신약 성경의 표현이 있는데 그것은 뭐냐? 성령으로 우리 마음에 스테그마, 낙인 찍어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된 하나님의 백성들은 성령님께서 함께 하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누더기와 같은 우리가 연약하여 가지고 죄를 이길 수 없었던 상황 속에서 옷을 바꿔 입히십니다. 그리스도의 옷을 입혀주시고 그 안에 스테그마 도장으로 찍어주시는데 성령을 허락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네 힘으로 살지 말고 기도할 때마다 성령을 의지하라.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너희가 행할 때 성령을 받았느냐, 믿을 때 성령을 받았느냐. 갈라디아서를 통하여 바울이 얘기합니다. 답은 무엇입니까? 믿을 때. 그래서 우리는 의인은 믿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또한 그가 뒤로 물러나면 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않는다. 믿음으로 어떻게 뒤로 물러나지 않습니까? 성령의 내주 역사하심으로 뒤로 물러나지 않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신발은 무엇을 상징합니까? 행위를 상징하지요. 야, 하나님의 자녀라면, 하나님의 일꾼이라면 그렇게 살면 안 되지 않겠느냐? 내 신발 다시 바꿔줄 테니까 깨끗한 신발 신고 자녀답게 살자. 내가 너를 위해서 심장 넣어준 거 아니냐? 내가 너를 위해서 물과 피를 쏟은 거 아니겠느냐? 나의 희생의 가치가 싸구려의 가치가 되지 않기를 원한다는 마음이 복음을 통하여 우리 마음에 깨달아질 때 우리는 성숙함을 이루어 나가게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와 같은 메시지가 오늘 비유에 숨겨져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삶에 하나님께서 함께하고 계십니다. 주님께로 돌아갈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목사님 나와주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